전기차가 막 보급이 굉장히 급증할 가능성이 높으니까 향후 한 5년, 10년 정도까지 가면 제2의 삼성전자가 되지 않을까. 과거에 삼성전자가 크게 올랐던 것처럼 SK텔레콤이 크게 올랐던 것처럼 또 그런 재료가 충분하다.
행복 반갑습니다. 오늘 초대석 시간이고요. 오늘은 워렌증권학원 원장이신 김영웅 대표님 모시고 다양한 인사이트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원장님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어이 김과장 주식투자는 이제 배워서 하자는 책과 워렌 버핏을 꿈꾸며 주식투자 실전편의 저자 김영웅 원장입니다.
그럼 첫째로는 요즘 워낙 증시 자체가 올해 들어서 특히나 더더욱 2차전지 열풍인 것 같습니다.
네. 예.
이런 현상에 대해서는 또 어떻게 생각하시고 혹시 또 주목하고 계시는 2차전지 관련 주식도 있으신지 좀 여쭙고자 하거든요.
예. 에코프로하고 에코프로 BM, 에코프로 H10 이게 좀 너무 이제 팬덤 현상이 일어나서 너무 급등을 많이 하고 있는데 요 부분에 대해서는 좀 안타까워요. 사실은 얘가 1월 20일경에 상승을 출발해서 외인 기관이 끌어올렸거든요.
음,
외인 기관이 끌어올려서 한 열흘 사이에 한 70% 올렸어요. 그러고 나서부터 개인들이 이제 너도 나도 달려들어서 얘를 에코프로하고 에코프로 BM을 막 사기 시작을 했는데 그 당시 그때부터 외인 기관을 계속 팔기 시작했거든요.
음, 음,
근데 왜 개인들이 계속 사다 보니까 이제 시가총액이 커진 거예요.
네.
시가총액이 커지다 보니까 이제 와서는 이제 그 MSCI 지수 rebalancing에 편입된다 뭐 이런 얘기가 있었거든요.
네네.
근데 이게 또 그거에 대해서 또 개인 투자자들이 또 막 그 열광을 하다 보니까 얘가 그걸 알려진 이후로 하루 만에 24% 급등하거나 뭐 이런 일이 벌어지고, 에코프로는 이제 저점 대비 한 5배 이상 올랐던 것 같고, 에코프로 BM 한 2배 이상 올랐던 것 같아요.
음,
그런데 이제 문제는 MSCI 지수에 편입되거나 또는 갑자기 급격히 오른 거는 제외한다는 건 단서 조항이 있어서 제외되거나 어떠한 경우든 간에 증시는 좀 하락할 가능성이 높아요. 그런데 과거에 우리가 거기 게임스탑, 미국의 그 게임스탑 밈 주식 현상처럼 얘가 지금 그런 밈 주식의 그 바람을 타서 사실은 여기서부터 이제 어떻게 보면 공매도 세력하고 개인 투자자의 그 세력 싸움 뭐 이런 게 돼서 어떻게 될지 사실 알 수는 없어요.
아,
하지만 그 끝은 좀 좋지 않을 것 같고요. 그래서 지금은 좀 조심해야 될 때다. 뭐 보유하고 계셨다면은 서서히 분할 매도를 익절을 하셔야 될 것 같고요. 만약에 없으시다면 절대 따라 사면 안 되는 그런 자리라고 저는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이거 말고 이제 2차전지 관련주 그러면 일단 에코프로, 에코프로비엠 뭐 이런 것들은 지금은 사면 안 되고 어차피 전기차 시대는 계속 열리고 있을 거잖아요.
예.
2035년 이후로 이제 유럽에서 내연기관 차량 생산은 금지시키거나, 그 다음에 미국에서도 이제 2030년까지 한 67% 정도는 전기차로 보급하겠다, 뭐 이런 걸 속속들이 발표하고 있는 이런 상황이니까 전기차는 굉장히 확장일로고 거기에 주력주인 양극재나 이런 거 생산하는 L&F나 에코프로비엠이나 에코프로가 더 상승할 것 같긴 한데 지금은 아니고, 지금 만약에 얘를 계속 만약에 매수하고 싶다면 좀 기다렸다가 한 20일 이평선 깨지는 데까지 기다렸다가 깨졌다가 다시 올라갈 때 그럴 때 매수하면 될 것 같고요. 그전에는 좀 너무 매수를 하면 좀 너무 성급한 자리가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이제 이거 외에 2차전지 관련주들 중에 이제 저는 배터리 완성업체 LG에너지 솔루션이라든지 그 다음에 그 삼성 SDI라든지 SK이노베이션이라든지 뭐 이런 것들은 지금 계속 매수를 했을 것 같고요. 그 중에 특히 이제 LG에너지 솔루션은 제가 누차 말씀드리는 얘기인데, 삼성전자가 과거에 3만 원대부터 그 280만 원까지 갔다가 250만 원 정도 내려왔을 때 25분의 1로 액면 분할해서 5만 원이 됐어요.
예.
그 250만 원일 때 액면 분할해서 5만 원이 됐는데 얘가 9만 원까지 갔단 말이에요. 그러면 액면 분할을 하지 않았다면 470에서 480만 원까지 갔어야 되거든요. 뭐 그런 정도까지 많이 올랐는데, 저는 이제 그 LG 에너지 솔루션이 어차피 지금 세계 전 2차 전지뿐만 아니고 전기차가 막 보급이 굉장히 급증할 가능성이 높으니까, 그렇다면 향후 한 5년, 10년 정도까지 가면 제2의 삼성전자가 되지 않을까. 아마 지금부터 계속 LG 에너지 솔루션을 계속 모아 가신다면 굉장히 큰 수익률을 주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해서 저는 LG 에너지 솔루션을 좀 강추하고 있습니다. 제가 여기저기. <laughs>
그러면 삼성전자 시총을 이제 뛰어넘을 전망을 하고 계신 거네요.
뭐 단순히 그렇게 말씀드리기 좀 애매해요. 왜 그러냐면 예를 들면 옛날 SK텔레콤이 1인 1 휴대폰 시대가 열리면서 600만 원까지 갔어요, 한 주에.
네. 예.
근데 이제 삼성전자가 반도체 붐하고 그 다음에 스마트폰 붐 이런 걸 일으키면서 그 480만 원까지 갔단 말이에요. LG에너지솔루션이 얼마까지 갈지는 알 수는 없죠. 그래서 삼성전자를 능가하냐 능가하지 않냐 그런 얘기는 아니고, 제 말은 과거에 삼성전자가 크게 올랐던 것처럼 SK텔레콤이 크게 올랐던 것처럼 LG에너지솔루션도 그런 재료가 충분하다, 이렇게 생각한다는 얘기입니다. 주식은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1월 20일부터 에코프로가 막 급등하기 시작하다가 한 열흘 정도 올라서 외인 기관이 매수해서 끌어올렸고, 그러고 나서 한 70% 정도 상승했을 때 외인 기관은 팔기 시작했어요. 팔기 시작하고 개인들이 계속 팔고 있는데 지금도 여전히 팔고 있어요. 여전히 개인 투자자들이 막 막대하게 살고, 그 다음에 최근 막 코스닥의 신용잔고가 굉장히 늘어나고 있는데 그 상당 부분이 지금 에코프로하고 에코프로 BM 거기에 치중해 있는데요. 그러면 외인 기관들은 계속 팔고 있어요. 팔고 있으면 차익 실현한 거잖아요.
예.
그 현금을 들고 있지는 않을 거란 말이에요. 뭔가를 새로 사야 되잖아.
예.
새로 사야 돼. 그래서 그 1차적으로 이제 반도체 관련주들이 좀 한때 3월 중순부터 말까지 좀 많이 올랐어요. 3월 30일경에 이제 우리나라 반도체 지원법 통과 뭐 이런 기대감도 있었고, 미국에서 뭐 IRA 뭐 관련 지원도 있었고 뭐 그런 게 있었는데, 반도체 관련주들이 좀 단기적으로 올랐다가 요즘 조정받고 있거든요. 뭐 많이는 아니고. 이런 종목들이 또 다시 한번 슈팅 나올 가능성이 높고요. 반도체 관련주. 그 다음에 그거 말고 한 단계 좀 건너뛰어서 작년에 기준금리를 급격히 인상을 하면서 미 연준이 0%에서 5%대까지 단기간 올렸잖아요.
예.
그러면서 전 세계 증시가 막 조정을 크게 받았단 말이에요. 예를 들면 나스닥이 막 33%까지 조정받고 막 그렇게 했는데, 문제는 작년에 기준금리를 급격히 올린다 해서 나스닥이 33%는 조정을 받고 대형주들이 50%, 70%씩 떨어졌는데 미국 경기는 어땠느냐? 3분기까지 S&P 500에 편입된 종목의 70%가 어닝 서프라이즈 나올 정도로 경기가 좋았어요. 실제 실업률도 3.5% 완전 고용을 유지하고 있었고요. 모든 게 수치가 좋았어. 근데 왜 떨어졌느냐? 기준금리를 이렇게 급격히 올리니까 경기 침체가 올 거라고 우려가 돼서 증시가 먼저 반영된 거죠.
그렇죠.
그러면 지금 와서는 기준금리를 올릴 만큼 올려서 너무 올리다 보니까 SVB 상태라든지 시그니처, 그다음에 그 크레딧 스위스, 뭐 CS, 그다음에 도이체방크 그런 은행 문제가 터지고 나니까, 그러니까 연준에서 아 뜨거워 뭐 이렇게 얘기한 거예요. 이게 급격한 금리 인상 때문이라는 거지. 그래서 기준금리 인상을 더 올리기는 좀 부담스럽다는 거죠. 그래서 지금 시장 예상은 이제 5월 FOMC에서 0.25% 베이비 스텝 그렇게 예상을 하고 있는 거고, 최근에 이제 지수가 좀 좋게 나오니까 6월까지 베이비 스텝 한 번 더 해야 되는 거 아니야? 뭐 이런 말들이 있는데 그건 좀 쉽지 않을 것 같긴 하고요. 그 다음에는 무슨 일이 벌어지냐면 동결 내지 금리 인하를 해야 된다는 거지.
예.
왜? 너무 올려서 중소은행들이 막 부도가 나고 이런 문제가 생겼으니, 그러면 증시는 금리 동결 내지 인하 기대감에, 그러면 지금 경기 침체 징후가 나오고 있는데 경기 회복 기대감에 증시는 먼저 오를 가능성이 높아요. 그러면 작년에 금리 인상으로 인해서 그 핍박받았던 종목들, 대표적인 게 이제 금융 레버리지를 많이 사용하는 종목 업종들이 있는데, 뭐 대표적인 게 제약주. 제약주가 임상 실험을 2차, 3차 막 실행을 하려면 그 금융 비용이 막대한 돈이 들어가니까 그걸 보통 은행에서 돈을 빌려서 하거든요. 그다음에 조선 이제 작년에 선박 수주를 엄청나게 많이 했는데 문제는 이제 그 한 번에 다 주는 게 아니고 계약금만 받고 배를 수주를 제조를 하잖아요. 근데 막 비싼 거는 막 1,000억이 넘는 것도 있고 막 그러니까 얘를 공정률에 따라서 중간에 돈을 지급을 하니까 그 사이에 금융 레버리지를 많이 사용하는 거거든요. 그 다음에 이제 건설도 이제 금융 레버리지를 가장 많이 사용하는 업종 중에 하나인데, 건물을 짓기 전에 이제 뭐 그 시공사와 시행사가 협약을 맺으면 그 다음에 이제 브릿지 론이라 해서 처음에 involve 할 때 보통 증권사에서 돈을 이제 대입을 하고 그거 그래서 서로 뭐 페이퍼 컴퍼니 이제 중간에 이제 그 기업을 명목상 그 회사를 만들기도 하고 뭐 그러는 과정 중에 이제 PF 대출이 발생되면 이제 브릿지 론은 갚고 뭐 이러거든요. 그러면 그러고 나서 이제 공정률에 따라서 저기 은행 대출을 사용하고 뭐 그런 게 일반적이었어요. 근데 이제 그것들이 금리가 갑자기 오르니까 굉장히 많이 하락하고 굉장히 지지부진했을 거란 말이에요. 그런 업종들이 경기 금리 인하 기대감이 있다면 증시는 먼저 반영되는 거니까 인하 기대감이 있다면 제약주나 그다음에 조선주 이런 것들은 좀 상승할 가능성이 많고 수급이 들어올 가능성도 많고 실제로 최근에 이제 저 소폭이지만 바닥이지만 상승하려고 움찔움찔 거리고 있어요.
예.
근데 이제 건설은 좀 피해야 될 게 이제 PF 대출이 7월 달에 만기가 임박하고 있는데 좀 문제가 커요. 특히 미분양 문제가, 미분양 이게 엄청나게 큰 문제가 벌어져서 건설 관련된 거라든지 건설주, 그다음에 PF 대출 관련돼서 이제 증권주, 저축은행 관련주를 좀 피해야 되지 않을까요?
예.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러면 이제 제약바이오주와 조선주가 좀 관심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조선. 음.
Play to own, 놀면서 돈 벌자 그래서 이게 암호화폐하고 엮이면서 위메이드부터 엄청나게 올랐다가 그 국내에서는 허용을 안 한다 그래서 불허한다 그래서 또 엄청나게 빠졌다가 그러면서 지금 피박하고 있잖아요.
네, 맞습니다. 음. 네. 네.
그 다음에 얘가 또 뭐가 관련있냐면 중국 판호, 그거 한한령 해제하고 관련인데 한한령 해제한다 그러고 판호도 뭐 허락을 한다고 몇 번 있었는데 잠시 움찔거리다 말았어요.
네, 맞습니다.
그래서 이 암호화폐하고 관련돼서 어떻게 움직일지 좀 알 수 없을 것 같아요. 근데 만약에 정부에서 전격적으로 우리나라도 그 게임에서 얻은 그 포인트를 암호화폐로 전환해서 팔 수 있어. 이게 허락이 된다면 뭐 다시 한번 크게 상승할 수는 있겠지만 지금 시도는 하고 있는데 어떻게 될지 잘 모르겠어요.
아,
그런 이제 그게 남아있어도 어떻게 될지 모르겠는데 어쨌든 지금 게임주도 너무 많이 내린 상태니까 뭐 나쁘진 않을 것 같습니다. 뭐 시간이 지나면 지금 투자하기에는 이제.
감사합니다. 사실 저는 개인적인 투자를 할 때 단기 매매도 좋아하지만 상대적으로 장기 투자를 선호하긴 하거든요.
네.
그래서 장기 투자할 때 이제 구조적인 성장 산업을 굉장히 좋아하는데 대표님께서 혹시 바라보실 때 지금 2차 전지는 이미 너무 달리고 있잖아요. 혹시 2차 전지 다음으로 좀 성장이 유망하다라고 하는 대표적인 업종 산업이 있을까요?
요거는 이제 제가 저거 국내에 국한돼서 얘기하기보다는 제가 작년 9월에 출간한 책 중에 이제 워렌 버핏을 꿈꾸며 주식투자 실전편이라는 책이 있어요.
음, 음,
그 안에 부제가 미래를 주도할 산업을 찾아라.
어,
10배 상승할 종목 발굴 뭐 이렇게 제가 달아놨어요. 이제 10배 상승할 게 ten bagger 뭐 이런 말 쓰잖아요.
예,
여기에서 이제 제가 앞으로 미래를 주도할 산업을 찾은다면 어떤 것이 될 것이냐. 그런데 제가 첫 번째 꽂았던 게 로봇 관련주예요.
음,
우리나라 이제 로봇 관련주 작은 거 말고 이제 레인보우 로보틱스나 이런 거 말고 미국에 있는 그 글로벌 로봇 관련주인데, 우리가 어릴 때 이제 만화책이나 만화 영화에서 보던 로봇 태권브이나 마징가 제트 같은 로봇이 사실 형태는 다르지만 요즘 거의 비슷한 수준까지 올라와 있어요.
음, 음, 그렇죠.
물론 그 만화처럼 막 날아다니고 그러진 않겠지만, 예를 들면 보스턴 다이내믹스에서 그 만든 거 있잖아요.
네,
그 이름 뭐야? 걔가 막 덤블링도 하고 막 그런 거 하고 있잖아요.
음, 네,
대단한 능력인 거죠. 그렇게 따지면 그 과거에 우리가 만화 영화에서 보던 그 행위를 하는 거지. 얘가 덤블링까지도 하니까 백덤블링도 하고 막 그래요, 얘가. 그 다음에 뭐 그런 것도 이제 로봇 산업이 굉장히 우리가 생각한 것보다 훨씬 빠르게 우리가 예상과는 좀 다른 형태일지 모르지만 곳곳에 스며들고 있고요. 가장 초기 상태의 로봇이라면 이제 그 인공지능 AI 스피커, 시리 뭐 이렇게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음, 네, 네네,
시리야 뭐 이렇게 <laughs> 그다음에 지니야 뭐 이런 말 있잖아요. 뭐 그런 것처럼 집에서 이제 뭐 TV도 틀어주고 문자도 보내주고 노인들한테 말벗도 해주고, 이것도 사실 로봇이거든요. 그 광범위한 의미로 보면. 뭐 그러다가 이제 최근에 챗GPT가 나오면서 그 대화형 인공지능이 나오면서 이게 놀랄만한 실력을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얘가. 뭐 변호사 시험과 뭐 의사 시험도 패스를 할 수 있고, 그 다음에 뭐 시를 써도 소월풍 시를 비슷하게 쓰고, 뭐 그림도 그리고 뭐 그렇게 하고, 앞으로 이제 검색 엔진이 과거에 이제 네이버 검색이나 야후 검색이나 구글 검색 기능이 있었잖아요. 이제 네이버 같은 경우는 이제 지식인을 통해서 이렇게 굉장히 확장한 포털이 됐던 거고, 전 세계적으로 이제 구글 검색이 있는데 이 구글 검색이 결국은 대화형으로 바뀌지 않을까. 물론 이제 글로벌 그 플랫폼 업체에서는 그걸 선점하려고 굉장히 무진장 노력을 많이 하고 있거든요. 어쨌든 뭐 그런 상태에서 있는데, 이제 여기에서 이제 로봇 관련된 또는 인공지능 관련된 이런 종목들 중에 제가 소개하고 싶은 거는 이제 우리나라 주식이 아니고 미국에 있는 주식인데요. 그 책에서 이제 제가 소개를 한 내용이에요. 첫 번째는 이제 그 로봇 관련 ETF, 보츠, BOTG라고 하는데, Z라고 하는데, 보츠가 ETF예요, ETF.
음, 음.
로봇 관련 종목을 다 모아서 만든 ETF야. 여기 가장 그 비중 큰 게 엔비디아 포함되어 있고, 그 다음에 이제 글로벌 전력하고 로봇 관련 기업인 ABB, 영어로 알파벳 A, 알파벳 B, B, 그래 ABB란 그런 기업이 있어요.
아,
이게 글로벌 기업인데 우리나라 사람 좀 아는 사람이 좀 많지 않더라고요.
음,
그 다음에 또 관심 있는 게 이제 다빈치 수술이죠, 수술.
예.
수술을 개복 수술하는 걸 구멍 뚫고 로봇팔을 집어넣어서 로봇 수술이라 그러잖아요.
음,
얘가 그 개복을 하지 않으니까 출혈도 작고 그 다음에 안전한 거죠. 그래서 근데 얘가 보급률이 한 4% 정도밖에 안 돼요. 근데 그 로봇 수술 관련 기업이 있어요. 이것도 제가 또 인튜이티브 서지컬이라고 이 종목도 제가 좀 관심 있게 지켜보고 있고요. 좀 많이 상승할 관련주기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전기차, 자율자동차, 그 다음에 이제 우주항공 관련된 그런 업종들도 굉장히 관심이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드론 관련주도 요번에 이제 러시아하고 우크라이나 전쟁에서 드론의 그 역할이 완전히 판세가 바뀐다는 걸 했잖아요.
맞습니다.
근데 저는 저 책이 그 전에 훨씬 전에 제가 부터 준비를 했었는데, 드론이 세상을 향후 전쟁은 드론 전쟁이 될 거라고 제가 책에서 써놨었거든요. 근데 어쨌든 이제 드론 관련주들을 꼽고 싶고요. 근데 이제 이거 관련돼서 이제 우리나라에 있는 우리가 알려진 뭐 레인보우 로보틱스라든지 로보티즈라든지 뭐 유진 로보 뭐 이런 것들, 로보로보 이런 종목들을 얘기하는 건 아니고, 이제 장투를 해야 될 거는 해야 되니까 좀 미국에 있는 그 종목들을 사서 좀 묻어두면 좀 굉장히 오랫동안 크게 상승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하고요. 저는 이제 내가 가진 자산의 30에서 50% 정도는 달러로 환전해서 미국 주식에 투자하라고 계속 적극적으로 권하고 있어요. 네, 저라고 권하고 있는데 좀 더 상세한 얘기는 다음 기회에 또 하기로 하고요.
어, 네.
그래서 미국 주식을 계속 분할 매수하시라고 권하고 싶습니다.
음.
이게 우리나라 주식 대비 미국 주식을 장투하기에 좋은 가장 큰 뭐 이유가 있을까요?
이게 우리 저희 학원에 오면 제 커리큘럼 중에 첫 번째, 주식 투자를 하려면 반드시 알아야 될 역사적 사건, 이래가 역사적 사건을 쫙 깨어났어.
네.
이제 예를 들면 뭐 대공황, 그 브레튼 우즈, 그다음에 그 금본위제 폐지, 오일 쇼크, 뭐 이런 것들 쭉 엮어놨는데 그 역사가 달러 패권에 관련이 있어요.
음, 음, 음,
미국의 역사는 브레튼 우즈 2차 세계대전 이후에 브레튼 우즈 체제부터 달러를 기축통화로 삼을 이 타이밍부터 지속적으로 이제 달러 패권을 유지하는데 굉장히 노력을 많이 했거든요. 그리고 이제 오일 쇼크 벌어지니까 사우디한테 가가지고 야, 원유를 달러로만 거래를 한다면 우리가 너희 나라 지켜줄게. 뭐 이렇게 협약을 맺기도 하고 뭐 그런 식으로 해서 지금 어마어마하게 달러 패권. 그다음에 그 동아시아 외환위기라고 그러죠. 우리나라 IMF 왔을 때. 그때도 뭐 지금 시중에서는 양털 깎기나 편하잖아요. 그죠? 역시 달러 패권을 유지해서 뭐 인위적으로 만든 거 아니냐 이런 얘기도 하는데 그게 꼭 거짓말이 아닌 게 그 일일 이후로 그 각 국가들은 각 국가의 그 신용도를 평가할 때 외환 보유고를 굉장히 중요하게 한단 말이에요. 그럼 각국에서 외환 보유고량을 늘리면 달러를 더 많이 쓰게 될 거잖아요. 뭐 그런 것도 세계 금융위기도 역시 마찬가지고요. 그 모든 것이 그 달러 패권하고 관련이 있어서 미국 주식은, 우리나라 주식은 2007년 8년에 2000 갔는데 지금 2500이에요.
음,
근데 미국 주식은 그때 비하면 지금 어마어마하게 올랐어요. 그게 아마 달러 패권하고 관련이 있다. 그래서 미국 주식을 반드시 보유해야 된다. 이렇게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아.